안녕하세요. 저는 지니쌤이고요. 일상영어 열아홉 번째 시간 주제는 유튜브입니다. 하루 이상 영어로 말하기 교재가 나와 있죠. 앞으로 나올 영상에 대한 내용을 미리 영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매 관심이 있으시면 유튜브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이나 아니면 옆에 보이는 전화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표현 보시죠. 나는 유튜브 이용하는 것을 좋아한다. 어렵지 않네요. 나는 좋아한다. 유튜브 이용하는 것을. I love using YouTube. Love, 이 사랑하다 뜻도 있지만 정말 좋아하는 대상에 쓸 수가 있고요. 당연히 like을 쓸 수도 있겠죠. I love using YouTube. 나는 유튜브 사용하는 것을 좋아한다. Love 동사의 ing 하면 뭐뭐 하는 것을 좋아하다의 뜻이고요. Love to 동사, love to use 이렇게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 Love란 동사는 to 동사 원형도 되고 동사의 ing 형도 되거든요. I love using YouTube. 나는 유튜브 이용하는 것을 좋아한다. 거의 모든 주제에 대한 영상을 찾을 수 있다. 어렵네요. 거의 모든 주제에 대한. 어떻게 할까요? It's so easy to find videos on just about anything. 어, 이거 생각했던 거 좀 다르죠? <laughs> 어, it's so easy. 이때 it은 땜빵, 바지 사장이에요. 그것은 so easy, 정말 쉽다. 뭐가요? To. 이게 진짜죠. Find videos. 영상을 찾는 것이 정말 쉽다. 뭐에 대한? On just about anything. 여러분 전치사 on이 뭐뭐에 대한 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 잘 아는 about이라고 하는 전치사와 비슷한데 on 다음에는 보통 조금 있어 보이는 주제가 많이 옵니다. 예, on just about. Just about은 여러분 잘 아는 almost의 구체 표현이에요. Almost, 이 거의란 뜻이잖아요. 거의 anything. Anything이라고 하는 것이 긍정문에 쓰이면 어느 것이든 이런 뜻이 되죠. 그래서 정리하면 It's so easy to find videos on just about anything. 그것은 정말 쉽다. 비디오를, 영상을 찾는 게 뭐에 대한? 거의 어느 것에 대한, 거의 모든 것에 대한 영상을 찾는 것이 쉽다. 유튜브가요. 예. 근데 이걸 이제 우리말에 가깝게 직역 수준으로 하게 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You can find videos. 어, 여러분은 비디오를 찾을 수 있어요. 이때 you는 여러분도 되고 그냥 일반인 생각해서 해석을 안 하기도 하죠. You can find videos. 비디오를 찾을 수 있어요. On just about 대신에 almost any 주제, topic. 좀 더 구체적이죠. 이렇게 표현하실 수도 있겠다. It's so easy to find videos on just about anything. 이건 이제 말하는 느낌하고 좀 가깝고 You can find videos on almost any topic. 이거는 좀 압축적인 어, 성격이 좀 있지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재미있는 영상을 보거나, 네, 유튜브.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재미있는 영상을 보거나. I can learn new skills, watch entertainment. I can, 나는 할 수 있어요. 제 얘기예요. I can learn, 배울 수 있어요. New skills, 새로운 기술. Skill, 기술이죠. 여러분 S 다음에 P, T, K 발음이 오면 skill 이렇게 발음 안 하고 skill, 스, 끄, 끄, 끄 이런 경음으로 발음이 됩니다. 여러분 잘 아는 하늘 그럼 뭐예요? Sky 이게 아니라 sky, 그죠? 그 다음 strike 이게 아니라 strike, strike. 그 다음 말하다 speak 아니고 speak, speak 약간 경음식으로 발음이 된다. Skill, sky, strike, 또 speak 이런 식으로 발음도 좀 체크해 주시고 새로운 기술을 배울 수 있고 또 뭐 할 수도 있어요? Watch entertainment. Watch entertainment 하면 여러분 이게 오락 또는 재미 또는 뭐 예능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 좀 재미난 요소들, 어, 그런 영상들을 볼 수 있다 하는 거고요. Entertainment 대신에 something fun, 무언가 재미있는 무언가 이렇게 풀어서 쓸 수도 있겠습니다. I can learn new skills, watch entertainment. 어, 새로운 기술, 또 재미난 오락거리의 영상을 볼 수 있고요. 최신 뉴스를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최신 뉴스를 따라잡다. 이런 어구들 잘 기억해 두시면 참 좋죠. Or catch up on. Catch up. 이게 이렇게 밀렸던 거를 착 최신의 걸로 이렇게 만드는 게 catch up이에요. 따라잡는 거죠, 말 그대로. 어, catch up on 뭐뭐에 대한. Catch up on the latest news. Catch up on은 뭐뭐를 따라잡다. 그러니까 예전에 알고 있던 정보를 유튜브를 통해서 최신의 것으로 따라잡는다. Catch up on the latest news. Latest 하면 최근의 라는 뜻이죠.
Or catch up on the latest news. 최신의 뉴스로 뒤처져 있다 이렇게 따라잡아요. 유튜브 영상을 보고. 가끔은 계속 이렇게 클릭 클릭 하잖아요. 그죠? 영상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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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알고리즘이 그렇게 만들잖아. <laughs> 그러니까 가끔은 계속 클릭하다가 sometimes I just keep clicking. 여러분 keep 동사에 ing 하면 계속 뭐뭐 하다 의 뜻입니다. 우리말로 그냥 계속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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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런 얘기지. keep ing 계속 뭐뭐 하다. keep이 뭐뭐를 유지하다, 계속하다의 뜻이 있잖아요. 계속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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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결국 쓸데없는 영상 보느라 몇 시간을 보낸다. 음, 영어로 결국 쓸데없는 영상 보느라 몇 시간을 보낸다. And end up spending hours on pointless videos. And end up. End up ing. 아, 이거 진짜 많이 나옵니다. End up ing 하면 결국 뭐뭐 하게 되다 이런 뜻이에요. 어, 의도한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 결국은 어떠어떠하게 되다 이런 뜻이에요. End up spending hours on spend라고 하는 동사 중요하죠. 이게 시간을 보내다의 뜻으로 쓰이는데 spend 시간 on something 하게 되면 무엇무엇에 시간을 보내다 의 뜻이에요. Spend hours 여러 시간 spend hours on pointless videos. Pointless, pointless 하게 되면 이게 의미 없는 이런 뜻입니다. 비슷한 뜻은 이제 useless, 쓸모없는 또는 뭐 필요 없는 이렇게 쓸 수도 있겠고요. Pointless, 의미 없는 영상 또는 useless videos, 쓸데가 없는 영상들. 근데 우리가 뭐 꼭 쓸 때 어떤 실용적인 목적으로만 영상을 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좀 의미가 없는 무의미한 영상들을 본다 해서 pointless라고 하는 형용사를 한번 써봤습니다. 자, and end up spending hours on pointless videos. 그래서 결국은 의도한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 어찌저찌 계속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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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예, 별 의미 없는 무의미한 그러한 영상들 보는데 몇 시간을 보내요. Hours, 몇 시간. 이때 H는 발음하지 않아요? 마지막, 광고도 정말 짜증날 때가 있다. 어, 중간중간에 이게 광고 들어오지 않습니까? 예, 광고도 정말 짜증날 때가 있다.
The ads. Ad는 여러분 advertisement, advertisement의 줄임말이죠. 광고. Ad, 광고고요. 유튜브 광고는 ad라고 그래요. Ad. 보통 이제 우리 그 티비, 티비 광고는 티비 commercial, commercial이란 말을 많이 쓰는데 유튜브는 공식적으로 광고하면 ad라고 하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commercial보다는. commercial은 이제 티비 같은 좀 전통적인 그런 매체에 쓰죠. The ads can be annoying too. Annoying이 이게 짜증나게 하는, 짜증나는 이런 뜻이죠. The ads can be annoying too. 광고들이 짜증나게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The ads can be annoying too. 자, 정리하겠습니다. 나는 유튜브 이용하는 것을 좋아한다. 거의 모든 주제에 대한 영상을 찾을 수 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재미있는 영상을 보거나 최신 뉴스를 따라잡을 수 있다. 유튜브에서. 가끔은 계속 클릭하다가 결국 쓸데없는 영상을 보느라 몇 시간을 보내기도 하죠. 또 광고도 정말 짜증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영작을 한 문장 한 문장 한 문장 이렇게 세세하게 영작하는 것도 좋지만 전체적인 큰 내용을 보시고 한번 영어 표현을 이렇게 말해보는 거예요. 전반적인 큰 그림을 하나하나 세세한 문장보다도 주제에 대해서 어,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해보는 훈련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문장 단위로 영작하는 것도 좋지만 말이죠. 자, 이 표현 영어로 어떻게 했는지 다시 한번 보시죠. I love using YouTube. 나는 유튜브 이용하는 것을 좋아한다. It's so easy to find videos on just about anything. It's so easy to. 뭐뭐 하는 게 정말 쉽다. Find videos on 뭐뭐에 대한 just about, just about, almost anything 또는 almost any 주제, topic. I can learn new skills, watch entertainment, or catch up on the latest news. 기술도 배울 수 있고 예능을 볼 수 있어요. 재미, 오락, 어, catch up on, 따라잡아. 최근의 소식, 뉴스를 따라잡아. Sometimes I just keep clicking and end up spending hours on pointless videos. 막 그냥 클릭하다가 아, 요거 보다가 요거 보다가 요거 <laughs> 하다가 결국은 몇 시간을 그냥 별 의미 없는 무의미한 비디오를 보는데 쓰곤 한다는 거고요. The ads, 유튜브 광고는 ad를 써요. Commercial 잘 안 쓰고요. The ads can be annoying. 아, 짜증나게 할 수 있어요. 또 The ads can be annoying too. 됐죠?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I love using YouTube. It's so easy to find videos on just about anything. I can learn new skills, watch entertainment, or catch up on the latest news. Sometimes I just keep clicking and end up spending hours on pointless videos. The ads can be annoying too. 네. 자, 오늘 내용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아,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죠. 조이클래스. 아, 제가 정말 단언컨대 국내 최고의 영어 프로그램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아, 저의 유튜브에서는 보실 수 없는 천 개가 넘는 영상들을 한번 딱 등록하면 평생 무료로 보실 수 있으니까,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옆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물러가겠습니다. 안녕.